안녕하십니까, 박사입니다. 알라스카 러미 정상회담이 끝났지만 우크라이나전은 변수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당분간 다시 원점으로 돌아갈 수도 있게 생겼습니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서부 무카체보에 있는 미국의 FLEX 공장을 미사일로 파괴했습니다. 플렉스는 텍사스에 본사가 있는 미국의 전자제품 제조업체입니다. 미국은 펄펄 뛰고 있습니다. B-1 폭격기를 나토 상공에 출격시켰고 유럽 국가들은 F-35와 NASAMS 배치를 요구했습니다. 우크라이나와 미국 측은 FLEX 공장이 민간 시설이라고 주장했지만 러시아는 해당 공장이 드론 제조 군산 복합체이며 미사일 발사대도 있어 부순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러시아군은 21일 밤 우크라이나 전역에 600발의 미사일과 드론을 날려 초토화시켰습니다. 젤렌스키는 러시아군이 민간 아파트와 시설에 기록적인 공습을 했다면서 펄펄 뛰었습니다. 트럼프는 사태가 흥미롭게 변해가고 있다면서 적의 영토를 공격하지 않고는 전쟁을 이길 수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끔찍하게 무능했던 조 바이든이 우크라이나로 하여금 방어만 하고 공격은 못하도록 묶어놨었다고 말했습니다. 트럼프는 스포츠 경기처럼 막기만 하고 공격하지 않으면 이길 기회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우크라이나 대 러시아 본토를 공격하라는 것으로도 해석될 수 있는 여지를 남겼습니다. 마침 우크라이나가 개발한 플라멩고 미사일이 있으니 그것으로 공격을 하라는 것으로도 해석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젤렌스키가 요구한 다국적 안보 보장도 사실 힘듭니다. 러시아는 안보 보장에 서구 국가와 함께 중국도 참여시키자고 대응했습니다. 라브로프가 아주 수를 잘 뒀습니다. 중국은 평화유지군 파병 경험이 많습니다. 젤렌스키와 서유럽으로서는 경악할 만한 카드입니다. 젤렌스키가 분명 받지 않을 카드임을 감안하고 내민 제안입니다. 받아들여질 리는 없지만 러시아로서는 괜찮은 수입니다. 중국을 끌어들여 나토에 대응할 수도 있고 우크라이나 재건과 복구에 베이징의 일감을 제공해 두 나라 관계를 더욱 강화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상대로 젤렌스키는 중국의 안보 보장에 반대했습니다. 그는 키예프의 안보를 보장해줄 국가로 중국은 필요치 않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중국이 분쟁 종식에 아무런 도움을 주지 않았고 2014년 러시아의 크림 편입 때도 중국이 아무런 조치도 취하지 않았다고 주장했습니다. 젤렌스키는 주제 파악을 못하고 있습니다. 베이징에 왜 대러 제재에 동참하지 않았느냐고 따지고 있습니다. 그는 푸틴 대통령과의 양자회담 장소로 모스크바는 거부한다고 말했습니다. 스위스, 오스트리아, 터키에서 회담을 여는 것은 반대하지 않지만 헝가리 부다페스트는 논란이 있는 장소라 안 된다고 주장했습니다. 러시아는 떡 줄 생각도 없는데 젤렌스키는 찬밥 더운밥 가리겠다고 주제 파악을 못하고 있습니다.
오스트리아 우파 자유당이 지난 16일 젤렌스키가 비엔나를 방문했을 때 지출한 경비를 문제 삼고 있습니다. 젤렌스키가 오스트리아 비엔나를 하루 방문했을 때 납세자의 돈으로 무려 36만 유로를 썼다는 것입니다. 한화로 5억 8천만 원에 해당하는 거액입니다. 그것도 보안 조치에만 들어간 돈이고 숙박과 식사, 개인 경호 비용은 얼마를 썼는지 불분명합니다. 뭘 했길래 하루에 36만 유로를 썼는지 신기합니다. 오스트리아 자유당은 투명성 부족을 비판하면서 완전한 정보 공개를 요구했습니다. 그러나 호텔, 식사 등 추가 비용에 대한 정보는 내무부로부터 답변을 듣지 못했습니다. 젤렌스키는 마치 팝스타처럼 환대를 받았지만 거기에 들어간 돈은 납세자가 낸 돈입니다. 자유당은 그 비용이 불필요한 정치적 과시였으며 대규모 경찰력과 공적 자금이 동원된 반면 국내 일상적인 문제와 범죄는 간과됐다고 지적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미 국가정보국장 툴시 가바드는 조 바이든 대통령 하에 미국 정부가 정보기관을 검열에 이용해왔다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바이든 대통령 시절 러시아의 영향력에 맞서기 위해 설립된 정보기관의 규모를 대폭 축소하겠다고 발표하며 이 기관이 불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미국은 러시아의 미국 대선 개입 의혹 이후 외국의 영향력에 대응하기 위해 설립된 정보기관의 규모를 축소할 예정입니다. 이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낭비적인 지출을 줄이고 연방기관의 정치성을 약화시키려는 광범위한 정책의 일환입니다. 국가정보국장인 툴시 가바드는 성명을 통해 중복된 외국 악의적 영향력 센터의 핵심 기능이 다른 기관으로 이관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의회는 도널드 트럼프가 당선된 2016년 러시아가 대선에 개입했다는 의혹이 제기되자 2019년 외국 악의적 영향력 센터를 설립했습니다. 소위 러시아 게이트는 모스크바가 강력하게 부인했고 트럼프도 자신의 승리를 부정하려는 민주당의 공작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툴시 가바드는 7월 중순 이후 오바마 행정부 시절 고위 관리들이 트럼프가 러시아와 공모했다는 거짓 비난을 위해 조직적으로 노력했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여러 문서를 공개했습니다. 러시아 게이트를 제대로 밝히면서 모스크바와의 관계도 정상화하는 것 같지만 러우전은 종전까지는 갈 길이 좀 더 남아있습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